자, 얘들아, 안녕. 오늘은 지난번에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에 이어서 시간 접속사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시간 접속사 when, before, after. When은 뭐뭐 할 때, before는 뭐뭐 하기 전에, after는 뭐뭐 한 후에. 자, 시간 접속사예요. 시간을 나타내는 접속사. 접속사라는 건 용접한다고 하는 것처럼 문장과 문장을 붙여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의미를요. 자, 봅시다. 여기 보면 Max gets too excited. 자, 맥스는 너무 신이 났어요. 신이 나요. 언제? When a lot of people are around. 자, 주변에 사람들이 모일 때 아주 너무 신이 나요. 그 뜻이었어요. 그러니까 뭐뭐 할 때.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주변에 있을 때, 그래서 be동사 are이 쓰였고요. 여기 보면 그래서 Max 주어, gets 동사였고요. When 시간 접속사, 주어 동사. 이래서 이 시간 접속사라는 건 주어 동사, 접속사, 주어 동사 이런 식으로 문장을 붙여준다는 얘기였어요. I create sound effects in my studio when recording on location is not easy. 자, 이건 무슨 말일까요? 자, 나는 음향 효과를 만든다. 자, I 주어 create 만든다, 창조하다 그런 뜻이에요. 음향 효과를 in my studio, in my studio는 가로로 묶으세요. 그리고 when 언제, recording. 자, recording on location 하면 이거는 무슨 말이냐면 여기서 보면 자, 야외 촬영이었어요. Location이니까. 야외 촬영에서 녹음이 is not easy, 쉽지 않을 때 I create sound effects in my studio. 자, 그러니까 나는 소리 음향 효과를 만든다. 나의 스튜디오에서 언제? 자, 현장에서 녹음이 쉽지 않을 때. 자, 그래서 when이라는 거는 이렇게 다 문장과 문장을 붙여주는 접속사의 역할을 한다고 얘기했어요. My work begins after this shooting is over. 자, 나의 일은 시작한다. 언제? 뭐뭐 한 후에. 자, shooting. Shooting이 뭐라 그랬죠? 촬영이 끝난 후에 나의 일은 시작한다. 자, 그리고 before, 뭐뭐 전이라 그랬어요. Before. 자, 네가 먹기 전에 you should wash your hands. 네가 손을 씻어야 해. 이런 식으로 before 접속사 주어 동사 컴마 그다음에 주어 동사 나오든지 아니면 주어 동사 when 접속사 주어 동사 이런 식으로 문장이 붙여진다는 거. 선생님이 접속사는 두 개의 문장, 주어 동사, 주어 동사 문장을 붙여준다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when, before, after 시간을 나타내는 접속사로 자, 여기 보시면 when 이 접속사 나오고 주어 동사의 형태로 부사절을 이끄는 역할을 하며 단독으로 쓰이지 않고 주절과 함께 쓰인다. 자, 여러분들 주절이 뭔지 알아야 돼요. 주절이라는 건 주자가 주된 거야. 얘 말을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자, 보면 when, before, after 부사절은 주절의 앞이나 뒤에 올 수 있는데 부사절이 주절보다 앞에 올 때는 부사절에 컴마를 쓴다. 이거는 무슨 말이냐면 자, when I was young, I live in Busan. 내가 어렸을 때 나는 부산에 살았다. 그러면 얘가 지금 접속사랑 쓰였는데 얘가 맨 앞에 나올 때 이렇게 컴마를 찍어준다는 거예요. 그러면 when I was young이 주절일까요? I live in 부산이 주절일까요? 진짜 하고 싶은 말은 이 접속사가 붙어있는 말이 아니고 진짜 하고 싶은 애는 그 뒤에 나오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어렸을 때는 부사절이라 그래서 부가적으로 지금 설명해 주는 거야. 내가 어렸을 때 진짜 하고 싶은 말은 I lived in 부산. 부산에 살았었어. 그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when이 앞으로 나왔을 때는 여기다 컴마를 찍어주지만 여기 보면 여기는 컴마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자, 내가 하고 싶은 말을 먼저 썼어요. I live in 부산. 언제? When I was young. 자, 접속사가 뒤로 갔을 땐 컴마가 있다 없다? 없어요. 그렇지만 자, 접속사가 앞으로 나왔을 때는 이렇게 컴마를 찍어준다. 이해 갔나요? Before she goes to bed. 그녀가 잠자기 전에 컴마 찍어줬고요. 앞에 나왔으니까 주절은 뒤로 간다. She always reads a book. 이렇게 써줬어요. 그러면 이 주절을 앞으로 빼면 선생님이 이 뒤에 before 앞에는 컴마가 있다 없다? 없어요. 이렇게 연결된다는 거예요. After you eat lunch, 네가 점심을 먹은 후에 take a nap, 낮잠을 자라. 이렇게 자, 여기에 접속사를 써줬을 땐 앞에 컴마를 찍어준다. 됐죠? 그러니까 주절이 앞에 나오면 take a nap after you eat lunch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before와 after가 전치사로 쓰인 경우는 주어 동사가 꼭 나오지 않고 그냥 이렇게 명사만 나와도 돼요. 그래서 I called her. 그녀를 불렀다. 뭐한 후에. 여기 주어 동사가 꼭 나와야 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전치사로 쓰이면 명사만 나올 수 있다. 그 얘기였어요. 그리고 시험에 나오는 건 2번이 굉장히 중요해요. 이거는 완전히 시험에 너네들 틀리게 하려고 계속 나와요. 시간을 나타내는 부사절은 미래를 의미하더라도 현재로 쓴다. 자, 이거는 무슨 말이냐면 I will not be at home. 자, 나는 집에 있지 않을 거예요. 그녀가 나를 보러 왔을 때. 그러면 얘들아 봐봐.
여기에 보면 이게 주절이죠. 여기가 자, 접속사와 함께 있는 애는 부사절이라고 얘기했어요. 그리고 같이 나온 애가 여기, 얘가 주절이에요. 그러면 나는 집에 있지 않을 거야. 언제? 그녀가 나를 보러 올 때. 그렇게 해석하면 돼요. 근데 얘는 미래고 얘는 현재다. 그러면 문장의 이 시제가 맞지 않아요. 사실은 문법적으로 보면 얘가 will이 있기 때문에 얘가 여기도 will이 있어야 돼요. 그런데 이 문장은 오히려 틀렸다고 얘기하고 이 문장이 맞았대요. 그러니까 당연히 시험 문제 나오겠지. 헷갈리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이거는 뭐냐면 자, 부사절, 시간을 나타내는 when이라는 부사절은 이 시제 자체가 미래를 의미하지만 미래, 현재가 미래를 대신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위에 문장이 맞고 밑에 will, will 이렇게 시제를 맞춰주는 게 오히려 틀린 문장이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요거가 시험 문제라는 거 꼭 기억하고요. 그리고 시간을 나타내는 기타 접속사 또 while이나 until, till. While은 뭐뭐 하는 동안, until은 뭐뭐 할 때까지란 뜻이에요. 그래서 while I was washing the dishes. 자, 내가 설거지하고 있는 동안에 하고 있었을 동안에 my parents went out. 나의 부모가 외출을 하셨다. 자, 얘도 뭐뭐 하는 동안에 while 시제 요거 맞춰준 거 알죠? 그러나 이렇게 시간을 나타내는 부사절에서는 얘와 얘 시제가 맞는다, 안 맞는다? 안 맞는다. 주절은 미래지만 부사절에서는 뭐가 뭐를 대신한다? 현재가 미래를 대신한다가 시험 문제였고요. 얘는 이렇게 보통은 was washing 과거기 때문에 얘도 went out 맞춰준다. 자, I will love you. 자, 내가 너를 사랑할 거야. 언제까지? 내가 죽을 때까지. 오, 자, I will love you. 자, 얘는 미래 시제를 썼어요. 그리고 will until I die. 내가 죽을 때까지. 여기서도 마찬가지야. 내가 죽을 때까지니까 I will die가 아니라 얘도 지금 뭐를 쓴 거예요? 현재형으로 쓴 거예요. 그래서 여기도 보면 내가 죽을 때까지 내가 너를 사랑할게. 시제 맞춰주지 않았어요. 왜? 이 법칙이 여기도 적용이 된 거예요. 자, 요 부분이 조금 난이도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가 원래는 중학교 2학년 때 나왔었는데 개정판에서는 요게 1학년 때 나오네요. 그래서 시험에는 반드시 나오니까 이 내용을 꼭 시험 문제를 통해서 숙지를 해야 돼요. 수고했어요.